안녕하세요. 오방방TV입니다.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옷을 하나하나 벗어야 될 그런 계절인데, 그와 동시에 이제 차박 여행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겠죠. 그리고 우리가 여름이 되면 에어컨을 달려고 하면 배터리도 용량이 커야 되고, 또 에어컨 가격도 만만치 않고, 그런데 작년 여름에 너무너무 더웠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쪽 문을 열고 트렁크 문 열고 그러면 맞바람이 불어서 그나마 시원할 거예요. 거기다가 선풍기를 이제 큰 거 달면은 좀 오래 괜찮지 않을까 해서 이제 이쪽에다가 모기장을 내가 혼자서 자작으로 몇 번 해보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실패를 하고 결국엔 이제 업체에 가서 지금 이걸 달았어요. 그리고 마무리도 이렇게 깨끗이 원래 기존에 있던 거 다 잘라내고 마무리도 이렇게 깨끗이 했습니다. 자, 안에서도 문을 열고 닫고 할 수가 있고, 여기 손잡이가 있어서 그냥 이렇게 밀어주면은 지금 모기장이죠. 자, 여기에는 이제 이렇게 털이 있어서 이제 모기가 침입하지 못하겠고, 여기는 이제 완전히 그 방충망, 그냥 손으로 살짝 밀어서 닫아만 주면은 요 아래까지 위에까지 완전히 차단이 됩니다. 그러면 사람이 안에 있어도 암막 기능도 있고, 또 이렇게 해충망이 있어서 벌레나 모기가 절대 들어오지 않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해충망 가격대가 여러 업체에서 보면은 뭐 55만원, 60만원, 50만원 가격이 다 틀리더라고요. 자, 이것도 모기장인데 이거는 해미 그 천막사에서 직접 가서 샀는데 택배로도 가능하다 그러죠. 5만원 주고 그 산 모기장입니다. 자, 전번에 그 영상 찍어서 올렸는데 택배 발송이 가능하고, 자, 이렇게 암막도 되면서 모기장도 되는 거죠. 요걸 접으면은 양쪽으로 해서 접으면 view를 즐기면서 대낮에, 그리고 밤에는 이걸 내려서 모기장이 가능하겠죠.
자, 요것도 가격은 5만원이니까 택배로 받아갖고 그전 영상에 그 장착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았으니까 그걸 보고 하시면 되겠고요. 전번에 영상 올릴 때 보니까 요걸 갖다 반만 어떻게 트렁크 문을 닫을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 트렁크 문을 닫아 보니까 이 부분에서 걸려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중간까지 걸리는 부분까지 빼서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고, 자, 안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트렁크 문을 닫으시면 됩니다. 네. 자, 질문에 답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다시 암막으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밤에는 내려서 다시 이제 이렇게 모기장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자님 한 분이 저한테 질문을 하셨는데, 자동 세차를 했을 때 이게 떨어지지 않을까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보다시피 절대 안 떨어지네요. 오늘까지 두 번 자동 세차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리에 붙이면 원래 양면 테이프 그 3m짜리 그거는 상당히 접착력이 강해서 떨어지지가 않아요. 지금도 자동 세차를 두 번 했지만 아주 튼튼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도 계속 현재 잘 되고 있습니다.